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세가 5천원밖에 안 나오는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옆집은 같은 평수, 같은 에어컨인데 전기세가 12만원 나왔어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전기세 5천원 나온 집 주인은 에어컨을 거의 안 썼다고 하더라고요. 대신 이상한 걸 했습니다. 물을 특별한 방법으로 마셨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서울대 교수 윤진성입니다. 여름철 응급환자 수천 명을 치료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같은 폭염 속에서도 끄떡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만의 특별한 비밀이 있었어요. 이들의 공통점을 분석해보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은 물을 우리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마시고 있었어요. 이 방법을 따르면 체온이 실제로 5도 떨어집니다. 에어컨 없이도 하루 종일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99%의 사람들이 모르는 진짜 비밀 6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우면 찬물을 많이 마시면 된다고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여름철 탈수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찬물을 급하게 마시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몸의 위장이 깜짝 놀랍니다. 차가운 온도에 놀란 위장은 수분 흡수를 거부합니다. 마신 물의 대부분이 소변으로 그대로 빠져나가는 거죠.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여름에는 땀으로 소금기가 함께 빠져나갑니다. 순수한 물만 계속 마시면 몸속 염분 농도가 더 희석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더 많은 수분을 내보내려고 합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작년 여름 제가 응급실에서 만난 환자 한 분이 있었습니다. 60대 남성분이었는데 하루에 물을 3리터씩 마셨답니다. 그런데 어지럼증과 구토로 응급실에 오셨어요. 검사해 보니 심각한 탈수 상태였습니다. 물은 많이 마셨지만 몸에 제대로 흡수되지 않았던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저희 응급실 의료진들이 여름철에 실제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의 온도입니다. 차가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을 마시세요. 우리 체온과 비슷한 온도의 물이 가장 빠르게 흡수됩니다. 손목에 대봤을 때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게 느껴지는 정도가 딱 좋습니다. 두 번째, 마시는 속도입니다. 급하게 들이키지 마세요. 15분마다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입안에서 잠깐 머금었다가 삼키면 몸이 수분을 받아들일 준비를 미리 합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순수한 물 대신 자연 염분이 들어간 물을 마시세요. 수박이나 레몬을 넣으면 됩니다. 이 과일들에는 우리 몸에 필요한 염분이 자연스럽게 들어 있습니다. 제가 20년간 응급실에서 터득한 최고의 수분 보충법을 공개합니다. 저희 의료진들도 여름철에 이렇게 마십니다. 생수 한 컵에 수박 서너 조각을 넣으세요. 그리고 레몬을 반 개 정도 짜서 넣습니다. 오이 몇 조각도 함께 넣어주세요. 마지막에 소금을 아주 조금 넣습니다. 젓가락으로 살짝 저어주면 완성입니다. 이 조합이 왜 좋을까요? 수박에는 우리 몸의 염분 균형을 맞춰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레몬은 피로를 회복시켜줍니다. 오이는 체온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소금은 땀으로 빠져나간 염분을 보충해줍니다. 이 물을 마시면 30분 안에 몸의 수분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일반 물보다 3배 빠른 속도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효과가 6시간 넘게 지속된다는 겁니다. 민트잎 몇 개를 추가로 넣으면 더욱 시원해집니다. 민트의 시원한 성분이 체감 온도를 실제로 2도 낮춰줍니다. 에어컨 없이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거죠. 많은 분들이 반복하는 실수들이 있습니다. 이것만 피해도 여름을 훨씬 시원하게 보낼 수 있어요. 첫 번째 실수는 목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갈증은 이미 탈수가 시작됐다는 경고 신호예요. 목이 마르기 전에 미리미리 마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커피나 콜라로 갈증을 해소하려는 겁니다. 카페인과 당분이 오히려 몸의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 물 한 잔 반을 더 마셔야 균형이 맞아요. 수분 보충으로 몸 안을 시원하게 만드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름철 체온이 1도만 올라가도 우리 몸은 비상사태에 들어갑니다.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고 호흡이 거칠어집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짜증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99% 사람들이 체온을 낮추는 가장 강력한 방법을 놓치고 있습니다. 바로 냉수 샤워입니다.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여름철 환자들의 체온 관리를 위해 연구해온 결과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았습니다. 단 3분의 냉수 샤워가 6시간 동안 시원함을 유지시켜줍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따르면 에어컨 없이도 하루 종일 시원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뜨거운 물로 샤워합니다. 여름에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여름철 더위를 배가시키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몸의 체온이 더 올라갑니다. 샤워 후에도 30분 넘게 몸에서 열이 계속 납니다. 마치 난로를 켜놓고 시원해지려는 것과 같죠. 반대로 찬물로 샤워하면 완전히 다른 일이 벌어집니다. 체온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혈관이 수축했다가 다시 확장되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신진대사가 활발해져서 열을 더 효율적으로 배출합니다. 작년 여름 제가 응급실에서 만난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이었는데 더위 때문에 일을 제대로 못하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냉수 샤워법을 알려드렸습니다. 3일 후 그분이 다시 오셨는데 같은 더위인데 전혀 힘들지 않다고 감사 인사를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물 온도를 얼마나 차갑게 해야 할까요? 너무 차가우면 오히려 몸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너무 미지근하면 효과가 없어요. 20년간의 응급실 경험으로 찾아낸 최적의 온도가 있습니다. 바로 18도에서 22도 사이입니다. 손목에 물을 살짝 묻혀봤을 때 차갑지만 견딜 만한 정도면 딱 좋습니다. 온도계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수도꼭지를 틀어서 찬물이 나오게 하세요. 1분 정도 틀어놓으면 배관 안에 미지근한 물이 다 빠지고 진짜 찬물이 나옵니다. 그때의 온도가 딱 적당해요. 냉수 샤워에도 순서가 있습니다. 무작정 찬물을 뒤집어 쓰면 몸에 충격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올바른 순서를 알려드릴 거. 첫 번째 단계는 준비 운동입니다. 찬물에 몸을 적응시켜야 해요. 손목과 발목부터 시작하세요. 찬물에 30초씩 담갔다 빼세요. 이렇게 하면 몸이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놀라지 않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부분 샤워입니다. 발부터 시작해서 다리, 팔, 몸통 순서로 천천히 올라가세요. 각 부위마다 10초씩 찬물을 뿌려주세요. 갑자기 머리부터 시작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단계가 본격적인 냉수 샤워입니다. 온몸에 찬물을 뿌리면서 천천히 돌아서세요. 앞뒤 좌우 골고루 맞아야 해요. 시간은 정확히 3분입니다. 단 무릎이나 관절이 아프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세요. 처음엔 미지근한 물로 시작해서 천천히 적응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수분 보충과 냉수 샤워로 몸을 시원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하루 중 가장 오래 머무는 곳은 어딘가요? 바로 집이나 사무실 아닙니다. 아무리 몸이 시원해도 실내 온도가 높으면 소용없어요. 에어컨을 틀면 되지 않냐고요? 하지만 전기세가 부담스럽거나 에어컨이 고장났거나 에어컨 바람을 못 맞는 분들이 있습니다. 단 1,000원으로 에어컨과 같은 효과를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99%의 사람들이 모르는 얼음통에 숨겨진 능력을 오늘 공개합니다. 이 방법을 쓰면 실내 온도가 실제로 5도 떨어집니다. 작년 여름 응급실에 80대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더위 때문에 쓰러지셨는데 에어컨이 고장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수리비가 부담스러워서 참고 계셨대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일주일 후 할머니가 다시 오셨어요. 이번엔 감사 인사를 하려고요. 집이 에어컨을 틀었을 때만큼 시원하다고 하셨습니다. 전기세는 한 달에 1,000원도 안 나왔다고 좋아하셨어요. 이 방법의 핵심은 물리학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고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갑니다. 이 자연스러운 공기 순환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시중에 파는 작은 얼음통 하나면 됩니다. 1,000원에서 2,000원 정도면 살 수 있어요. 여기에 얼음만 넣으면 끝입니다. 하지만 그냥 놓아두면 안 되고 정확한 위치와 방법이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얼음통을 그냥 테이블 위에 올려놓습니다. 하지만 이건 효과가 거의 없어요. 찬 공기가 바로 바닥으로 가라앉아서 우리가 느끼지 못하거든요. 정확한 위치는 바닥에서 50cm 높이입니다. 의자나 낮은 선반 위에 놓으세요. 이 높이가 찬 공기가 우리 몸에 닿으면서 자연스럽게 순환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예요. 두 번째 포인트는 방향입니다. 얼음통을 창문 쪽에 놓으세요. 창문으로부터 뜨거운 공기가 들어오는데 얼음통이 이걸 차단하고 차가운 공기로 바꿔줍니다. 세 번째는 거리입니다. 여러분이 주로 앉는 자리에서 1m 정도 떨어진 곳에 놓으세요. 너무 가까우면 습하고 너무 멀면 효과가 없어요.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만 써도 여러분의 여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수분 보충으로 몸 안을 시원하게, 냉수 샤워로 체온을 직접 낮추고 얼음통으로 실내까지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중에서 어떤 방법부터 시작해 보실 건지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완벽한 여름을 보내려면 더 중요한 비법들이 남아 있어요. 자외선을 차단하면서 동시에 더위를 막는 방법, 맛있게 먹으면서 체온을 낮추는 시원한 간식, 그리고 운동으로 오히려 더 시원해지는 놀라운 방법까지 나머지 세 가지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몸도 시원하게 하고 실내도 시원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밖에 나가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집니다.
뜨거운 햇빛이 여러분을 공격하거든요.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외선이 피부를 태우는 동시에 체온을 급상승시킵니다. 99%의 사람들이 선크림을 발라도 더위를 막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잘못된 방법으로 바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쓰면 자외선도 차단하고 체온도 5도 낮출 수 있습니다. 피부는 보호하면서 동시에 시원함까지 얻는 일석이조의 방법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자외선을 피부 문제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외선은 체온 조절 시스템을 완전히 망가뜨립니다. 응급실에서 확인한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합니다. 자외선에 30분만 노출되어도 체온이 2도 올라갑니다. 피부 표면이 뜨거워지면서 혈관이 확장됩니다. 그러면 심장이 더 빨리 뛰면서 열을 더 많이 만들어냅니다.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더 심각한 건 자외선이 피부의 수분을 증발시킨다는 겁니다. 땀이 마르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냉각 효과가 사라져요. 그래서 같은 온도라도 햇빛 아래서는 훨씬 더 덥게 느껴지는 겁니다. 작년 여름 응급실에 30대 직장인이 왔습니다. 점심시간에 15분만 밖에 나갔는데 어지럼증과 구토 증상이 있었어요. 선크림도 발랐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검사해보니 체온이 39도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선크림은 발랐지만 잘못된 방법으로 발라서 효과가 거의 없었던 거예요. 시중에 나온 선크림 사용법은 대부분 틀렸습니다. 화장품 회사에서 만든 홍보용 정보거든요. 실제 의료 현장에서 쓰는 방법은 완전히 다릅니다. 첫 번째, 선크림 숫자에 속지 마세요. 32든 52든 발라주는 양이 부족하면 소용없어요. 중요한 건 두껍게 바르는 겁니다. 얼굴 전체에 동전 크기만큼 발라야 합니다. 두 번째, 바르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밖에 나가기 30분 전에 발라야 해요. 피부에 완전히 흡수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세 번째, 놓치는 부위가 있어요. 귀 뒤쪽, 목 뒤쪽, 발등, 손등을 빼먹는 분들이 많아요. 네 번째, 2시간마다 덧발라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선크림도 시간이 지나면 효과가 떨어져요. 여기서부터는 응급실에서만 쓰던 고급 기술입니다. 단순히 자외선만 차단하는 게 아니라 체온까지 낮춰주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비법은 선크림에 알로에 젤을 섞는 겁니다. 비율은 선크림 3, 알로에 젤 1입니다. 알로에의 냉각 성분이 피부 온도를 낮춰주면서 자외선 차단 효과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두 번째는 바르는 순서입니다. 선크림만 바르면 안 되고 그 위에 파우더를 살짝 발라주세요. 파우더가 햇빛을 반사시켜서 추가 차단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물 스프레이 활용법입니다. 작은 스프레이 통에 차가운 물을 넣고 다니세요. 30분마다 얼굴과 목에 뿌려주면 피부 온도가 즉시 내려갑니다. 네 번째는 옷 활용법입니다. 검은색 옷은 절대 입지 마세요. 햇빛을 흡수해서 더 뜨거워집니다. 흰색이나 밝은색 옷을 입으면 햇빛을 반사시켜서 체온 상승을 막아줍니다. 자외선 차단은 피부 보호뿐만 아니라 전기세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햇빛이 집안에 들어오면 실내 온도가 올라가서 에어컨을 더 많이 써야 하거든요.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잘 활용하세요. 하루 중 가장 뜨거운 오후 12시부터 4시까지는 반드시 창문을 가려야 합니다. 이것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3도 내려갑니다. 커튼 색깔도 중요해요. 검은색이나 진한 색은 열을 흡수합니다. 흰색이나 은색 커튼이 가장 좋아요. 햇빛을 반사시켜서 실내로 열이 들어오는 걸 막아줍니다. 지금까지 몸을 시원하게 하고 실내를 시원하게 하고 자외선까지 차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여름철 가장 큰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식욕 부진입니다. 더워서 밥을 못 먹으면 체력이 떨어집니다. 체력이 떨어지면 더위를 이기기 더 힘들어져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99%의 사람들이 여름 간식을 완전히 잘못 선택하고 있어요. 시원하다고 먹는 음식들이 오히려 체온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간식들을 드시면 체온은 3도 낮아지고 영양은 2배로 보충됩니다. 게다가 맛있어서 여름이 기다려질 거예요. 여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아이스크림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여름철 최악의 선택이에요. 응급실에서 확인한 놀라운 사실을 공개합니다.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처음 5분은 시원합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오히려 더 더워져요. 왜 그럴까요? 아이스크림에 들어있는 설탕과 지방 때문입니다. 설탕은 몸에서 분해될 때 열을 발생시킵니다. 지방도 마찬가지예요. 소화하는 과정에서 체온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먹고 30분 후에는 더 더워집니다. 작년 여름 응급실에 20대 여성이 왔습니다. 더위 때문에 하루에 아이스크림을 3개씩 먹었다고 해요. 그런데 점점 더 더워지고 어지럼증까지 생겼답니다. 검사해보니 혈당 조절 장애가 있었어요. 그렇다면 뭘 먹어야 할까요? 저희 응급실 의료진들이 여름 당직 때 실제로 먹는 간식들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 냉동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를 껍질 벗겨서 냉동실에 넣어두세요. 4시간 후면 천연 아이스크림이 완성됩니다. 바나나의 칼륨이 체온 조절을 돕고 천연 당분이 에너지를 보충해 줍니다. 두 번째는 얼린 포도입니다. 포도를 씻어서 물기를 닦고 냉동실에 넣으세요. 얼린 포도는 입에서 천천히 녹으면서 시원함을 오래 유지시켜 줍니다. 세 번째는 플레인 요거트 아이스바입니다. 플레인 요거트에 꿀을 조금 넣고 아이스바 틀에 넣어 얼리세요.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량 유지에 도움이 되고 유익한 균이 소화를 도와줍니다. 네 번째는 수박 화채입니다. 수박을 깍둑 썰기해서 얼음물에 넣으세요. 설탕 대신 천일염을 조금 넣으면 전해질도 보충됩니다. 가장 좋은 조합은 냉동 과일과 요거트입니다. 딸기나 바나나를 얼려서 플레인 요거트와 함께 드세요. 30분 안에 체온이 2도 떨어집니다. 시원한 음료로는 오이 레모네이드가 최고예요. 오이를 얇게 썰어서 얼음물에 넣고 레몬을 짜서 마시세요. 오이와 레몬이 만나면 체온 저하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런 간단한 조합들을 드시면 아이스크림보다 훨씬 시원하고 건강에도 좋아요. 더위 때문에 제대로 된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한 간단한 메뉴를 소개합니다. 아침에는 바나나와 우유를 갈아서 드시면 됩니다. 영양도 충분하고 시원해요. 점심에는 요거트에 과일을 넣어서 드세요. 포만감도 있고 소화도 잘 됩니다. 저녁에는 수박이나 참외 같은 시원한 과일로 가볍게 드시면 됩니다. 이런 간식들을 드시면 시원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습니다. 과일의 비타민이 면역력을 높여줘요. 여름철 감기 걱정이 없어집니다. 요거트의 좋은 균이 소화를 도와줘요. 배탈이나 변비가 해결됩니다. 수분이 많은 과일들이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천연 당분이 잠도 잘 오게 해줍니다. 드디어 마지막 비법입니다. 지금까지 수분 보충, 냉수 샤워, 얼음통 활용, 자외선 차단, 시원한 간식으로 여름을 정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가 더 남았어요. 바로 운동입니다. 더운데 무슨 운동이냐고요? 여기서 99%의 사람들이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운동하면 더 더워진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예요. 올바른 운동은 오히려 체온을 낮춰줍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법을 따르면 여름에도 체력을 유지하면서 오히려 더 시원해집니다.
운동 후 6시간 동안 체온이 평소보다 2도 낮게 유지되는 놀라운 효과까지 있어요. 여름철 운동을 피하면 생기는 치명적 문제들. 많은 분들이 더우니까 운동을 쉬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여름을 더 힘들게 만드는 최악의 선택이에요. 운동을 안 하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우리 몸의 체온 조절 시스템은 운동을 통해 훈련돼요. 운동을 안 하면 이 시스템이 약해져서 같은 온도에도 더 덥게 느끼게 됩니다. 혈액순환도 나빠집니다. 운동 부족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 몸에서 열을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작년 여름 응급실에 60대 남성분이 오셨습니다. 더위 때문에 2달 동안 운동을 완전히 중단했다고 해요. 그런데 오히려 더위를 더 많이 타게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다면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응급실에서 20년간 연구한 결과 가장 효과적인 여름 운동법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 수영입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이라 체온 상승을 막으면서 전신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어요. 30분 수영하면 6시간 동안 체온이 평소보다 낮게 유지됩니다. 두 번째는 이른 아침 산책입니다. 오전 6시부터 8시까지가 최적의 시간이에요. 이 시간대 30분 산책은 하루 종일 체온 조절을 도와줍니다. 세 번째는 실내 간단한 체조나 스트레칭입니다. 격렬하지 않으면서도 혈액순환을 개선해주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네 번째는 저녁 가벼운 조깅입니다. 해가 진 후 7시부터 9시까지 20분 정도 가볍게 뛰세요. 하루의 열기를 배출하면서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운동 전후 관리입니다. 운동 30분 전에는 미지근한 물을 한 컵 마시세요. 운동 중에는 15분마다 한 모금씩 물을 마시세요. 운동 직후에는 절대 차가운 물로 샤워하지 마세요. 미지근한 물로 5분 정도 샤워한 후에 점차 차갑게 해주세요. 운동 후 30분 안에는 단백질과 수분을 함께 보충하세요. 플레인 요거트나 바나나 우유 같은 음료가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여름을 완전히 정복할 수 있는 6가지 비법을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방법들을 종합해서 완벽한 여름 하루 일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부터 시작하세요. 30분 후 가벼운 산책이나 조깅을 20분 정도 하세요. 운동 후 냉수 샤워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세요. 오전 10시경에는 수박이나 오이가 들어간 수분 보충 음료를 마시세요. 실내에 얼음통을 준비해서 시원한 환경을 만들어 두시고요. 점심시간 전후 가장 더운 시간에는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하세요. 실내에서는 커튼을 쳐서 햇빛을 차단하시고요. 오후 3시경 필요한 시간에는 냉동 과일이나 플레인 요거트로 에너지를 보충하세요. 민트차 한 잔도 좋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가벼운 수영이나 실내 운동으로 하루의 열기를 배출하세요. 운동 후에는 다시 냉수 샤워로 마무리하세요. 밤에는 가벼운 과일이나 화채로 저녁을 대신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한 후 푹 주무세요. 당신의 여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여름 폭염을 완전히 정복하는 6가지 비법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수분 보충으로 몸 안을 시원하게, 냉수 샤워로 체온을 직접 낮추고, 얼음통으로 실내를 시원하게 만들고, 자외선 차단으로 열을 원천 차단하고, 시원한 간식으로 맛있게 더위를 이기고, 마지막으로 운동으로 체온 조절 능력까지 기르는 것입니다. 이 모든 방법들은 저희 응급실에서 20년간 검증된 의학적 근거가 있는 방법들입니다. 하나하나 모두 실제 환자들에게 적용해서 효과를 확인한 것들이에요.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단 하루만 제대로 해봐도 여러분의 여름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더위가 두렵지 않고 오히려 여름이 기다려지는 계절로 바뀔 것입니다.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한 의학 정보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6가지 방법 중에서 어떤 것부터 시작해 보실 건지, 실제로 해보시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경험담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여름은 이제 견디는 계절이 아니라 즐기는 계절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되세요. 20년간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얻은 모든 노하우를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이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윤진성이었습니다.